네, 간단하게 저희 뭐 몸풀기,
그러니까 몸풀기.
네, 몸풀기 간단한 퀴즈 몇 개 하겠습니다. 간단한 퀴즈.
퀴즈.
상품 있어요?
상품 있죠, 당연히.
아, 상품 있죠.
보여주세요. 오케이.
되게 많이 속으셨나봐요. <laughs> 네.
우리가 싸도 싼 적은 있지만 빈 카드를 드린 적은 없잖아.
Activate 안 되는.
오늘은 이제 알다시피 1부와 2부로 나뉘어져 있고요.
1억 우리
1부는 이제 에피타이저로 제가 진행하게 되고, 이제 2부 메인 디시는 우리 제가 감당할 수 없는 분이 나오셔서 2부를 진행하시겠습니다.
에피타이저.
오늘 짰다는 소문도 있는데 제가 한 이틀 준비한 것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늘 세례 요한이.
자,
이렇게 겸손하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2016년도 목회자 수련회 레크레이션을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이러면 오늘 시작할 수 없어요.
잘하고 있어 하셔.
이렇게 하면 저희가 오늘 내로 끝날 수가 없고, 예, 회의가 내일로 진행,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다시 오프닝 멘트.
자, 지금부터 2016년도
연예대상이야?
캐나다 동부지방 레크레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그냥 제가 게임하고 상관없이 기분이 좋아서 인디언 소리 대신 우리 김준호 목사님께
예. 이거 빨리 사진 찍어.
아, 너무, 너무, 너무 쉽게 주는 거 아니야?
되게 기분파고요. 여기 게임이랑 상관없이 이 상품이 지급될 수 있다는 거.
예.
제가 제보 하나 이번 진급에 관련돼서 드린 거 아닙니까?
아, 그 생각은 못 해봤는데.
나도 손들 거야.
없다고 할 수는 <laughs> 없겠죠.
야,
과정고시.
자, 그러면은요, 이제 우리가 또 2016년 한 해를 보내면서 2016년 한 해 동안 핫했던 신조어들, 여러분 혹시 잘 아세요?
과정고시. 야. 신조어.
신조어 제가 몇 개 질문 드리겠습니다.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맞추실 때는 손을 들고 자기 이름을 말씀하시면 되고요. 뭐 먼저 들었는데 왜 나를 안 해주냐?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 시키는 거예요. 네, 뭐 늦게 들어도 제가 마음에 들면 예, 시켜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상당히 민주적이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자, 굉장히 2016년도에 사회적인 문제를 다뤘던 단어인데요. 자, 문제 나갑니다. 알겠는 분은 바로 손 들고 맞추시면 됩니다.
응?
무슨 뜻일까요?
말해줘야 돼, 한번 딱.
인구론.
인구론.
오, 너무 어렵잖아. 힌트.
생각보다
줄임말이에요. 뭐의 줄임말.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를 담고 있는.
인구론?
아무거나 일단 던져주세요.
제가 너무 어렵게 <laughs> 어렵나요?
힌트 주세요. 힌트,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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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정답이 아니더라도 되게 멋지게 이거를 또 이렇게, 예, 이렇게 해주는 사람들한테는 어느
앞자가 힌트. 맞추면 돼요? 그럴 머리가 안 돼.
예, 하면은 이따가 우리 이한 목사님이 카드를 드리겠습니다.
또 가산점 추가. 예.
예. <laughs>
꼭 정답이 아니더라도 멋지게 이걸 해석해 되면은
다니엘 헤니.
없습니다. <laughs> 저 사람 정말 안 될 사람이야. <laughs>
줄임말이에요.
몇 글자인데?
첫 단어를 가르쳐 드릴게요. 인구론의 첫 번째 단어는 네?
잠깐만. 정답.
네!
1분만. 광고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제
인구론의 첫 번째 힌트는요.
엄마 좀 보여줘.
맞추시면 첫 번째 단어는 인문계입니다.
아니, 엄마.
인문계?
예.
인문계.
아!
인문계.
너무 어렵잖아.
인문계.
사회적인 문제라고 했어요.
인문계 구직 뭐 그런 거예요? 안 된다는 거야?
와, 아니, 근데 인문계 구예요.
예.
인문계 구직 불가론.
네, 틀렸습니다. 인문계 막 부르셔야 돼요.
인구론?
아내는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아내?
아, 몰라요.
<laughs>
아니 어디서 다운받았길래 이렇게 어려운 걸 썼어?
인문계로는 구직이.
인문계 구 아니야.
인문계가 구직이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laughs>
구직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아는데.
자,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이거 가르쳐 드릴게요.
답이 뭔데?
넷플릭스.
인문계의 90%는 논다.
논다. 아, 맞아, 맞아.
아,
아, 이제 생각났어.
아, 논다.
뭐 씩씩거리게 생겼어.
맞아, 들어봤어.
자, 이건 되게 쉬운 건데요.
아, 그렇게 풀어서 해야 돼?
자, 이거 맞추시면 됩니다.
빨리 대답해야 돼요.
짠! 짠!
샵치.
네, 네!
시아버지.
네, 시아버지. 시아버지. 정답, 네, 나오십시오.
아,
네, 이 정도 수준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나타났다.
네.
나타났다.
어이, 놀라운 능력을 사모님께 보여주시네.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laughs>
그 뒤에 좀 몇 번 있어요. <laughs> 자, 자, 문제 나갈게요. 이거요.
응?
저 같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담?
줄임말. 길지 않아요. 다섯 자?
왜 이렇게 무식하단 말이야?
다섯 자.
2016년도를 핫하게 달궜던 신조어 중에 하나입니다.
어느 나라
힌트! 아이돌하고 상관있고요.
아이돌?
네, 아이돌하고도 상관있고.
우리 세대가 안 맞아서.
성경만 읽으시고, 예, 뉴스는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인터넷도 좀 보시고.
패스.
자, 다음은 담당입니다.
담당이라고?
네.
자, 비주얼.
아!
비교사.
아.
네, 남궁건. 비주얼 정답!
주웠다! 아싸! 누가 흘렸지? 누가 흘린 거 주웠다. 역시 주워 먹는 게 맞다. 아싸.
어렵다. 항의 들어오고 있어.
드디어 이제 플레이 막 들어오기
사모님들 이제 앞으로 좀 이렇게 나와주세요. 네.
의자 갖고,
앉으시니까.
네.
어차피 이게 단데.
<laughs>
네? 앞으로.
자, 이거는요, 되게
비주얼 담당들이
한국말하고 영어랑 섞여 있는 건데요.
네, 앞으로 오세요.
자, 문제 나갑니다. 문제 나갑니다. 짠! 사바사. 영어식 표현 이런 거 있어요. 사바사. 신조어. 사바사.
이렇게 무식하단 말이야.
캐나다 쪽으로 해야지.
사바사.
힌트.
힌트.
어떤 분야? 어떤 분야에서?
바는 by입니다. By. 그리고 앞뒤가 같은 단어입니다.
사고 팔고 사고?
아닙니다. 같은 단어예요.
Buy니까.
예.
By가 BY예요. B.
예, 예, B, Y, B, Y.
BY.
BY.
영어식 표현도 있어요. 무슨 by, 무슨.
Step by step?
네, 땡. 네.
Side by side.
No.
땡. 아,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네. 아, 그러니까 한국말하고 영어랑 섞인 거예요.
아니 이거 레크레이션 시간이 아니고 공부 시간이야?
아, 이거 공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학문 시간이야?
힌트를 주지 마.
어려워졌어.
더 어려워져.
이거 뭐 하는 거야?
뭐 비슷한 단어는 비슷한 그 표현은 case by case가 되겠습니다.
케이스.
아.
그래도 모르.
한지혜.
네.
사건 by 사건.
아깝습니다.
사이 by 사이.
네, 아까워요. 네.
두 글자라고 잘했어. 두 글자예요.
이게, 죄송합니다.
되게 느낌이 되게 공부 못하는 애들. 느낌 진짜 공부 못하는 애들
시내에 등떨어지게.
니가 이거 몰라? 이거 애플.
아, 여기서 힌트를 하나 더 드리면, 예.
답이 뭐야?
사건 by 사건.
아, 예, 땡.
그거 아니라 그랬는데.
예, 아니에요.
답이 뭐야?
네?
아, 진짜 공부 못하는 사고 by 사고 아닌데?
두 글자. 사. 두 글자예요. 뭐마다 다르다. Case by case. 우리가 이민관을 만나면 뭐마다 다르다 그러잖아요.
네.
사람?
정답 해보세요. 사람?
사람 by 사람?
정답.
와.
Case by case.
뭘 아무튼 잘했다.
뭔지 모르. <laughs> 자, 오늘 함께 하신
이 사람 대하는 거 다르고 이 사람 대하는
사람 by 나 아직도 이게 답이 얘기가 안 가네.
자, 그러면요. 제가 볼 때 이거를 더 하면은 레크레이션이 아니고 여러분들을 되게 괴롭히는 것
열받.
이거 진짜
같아가지고, 네, 이거는 그냥 다른 걸로
네, 열받는 게 있어요.
이거 완전 열등감 교육 같아.
넘어갈게요.
<laughs> 열등감 교육.
자, 그러면 뭐 또 성경 전문가시잖아요.
더 해봐 한번. 끝까지 마셔.
아, 그렇지.
네, 성경 퀴즈 나가겠습니다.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걸 해줘야지.
저 김기덕 몰라. 아, 나는 있구나 김기덕 목사도 성경.
넌센스 퀴즈예요. 넌센스 퀴즈입니다. 성경. 자, 시편 42편에서 다윗은 자신을 어떤 사슴과 같다고 비유하는데 그 사슴은 시편 42편에 나를 자기를 비유하면서 나는 무슨 사슴 같다. 목마른 사슴이죠. 네, 목마른 사슴입니다. 목마른 사슴이고요.
요걸 보고 안 돼.
자, 그렇다면은
손 들고 하는 거 아니야? 답할 때?
아, 이거 답 아니고요.
아, 시비하지 말고 맞춰봐.
네.
잠시만.
그렇다면은 눈이 좋은 사슴은 무엇일까요?
눈이 좋은 사슴?
네.
심각해지면 안 되거든.
아, 오늘 뭘 잘못
가볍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라고 어떻게?
먹었나 이게.
눈이 좋은 사람.
예, 눈이 좋은 사슴.
눈이 좋은 사슴.
네. 힌트 영어?
영어야?
네.
영어야?
이거 예, 우리 예.
Thank you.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네.
해석을.
눈이 좋은 사슴. 그거를 영어로 하시면 돼요. 딱.
눈이 좋은 snow.
네, 정답.
네.
Good eye.
Good eye?
땡!
땡!
네! 자, 빨리!
아유, Close.
빨리, 빨리, 빨리!
정답.
네.
Good idea.
Good idea! 맞아요, 맞아요.
빙고.
Good idea!
목사님 되게 똑똑해 보여.
유동세.
자, 오늘 상품 탄 어린이들은
나 맞췄어.
어.
아까 못 맞힌 친구들은 계속 눈썹 들어.
신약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예,
요한복음 21장을 보면 시몬 베드로가 이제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물고기의 수가 총
문제 수가 너무 높아. 153.
153마리죠. 153마리예요. 아니에요. 문제가 아니고 153마리인데요. 그 중에서 가장 어린 물고기는?
문제가 멋있다.
네.
한 마리.
아닙니다.
어린 물고기.
네. 어린 물고기.
어린 물고기. 이것도 비슷한 식으로 네, 비슷한 식으로 유치해 내주시면 돼요.
넌센스잖아요.
가장 어린 물고기.
어린 물고기요.
몇 마리냐는 거예요? 아니면 뭐 이름이에요?
이름이요.
이름.
어린 물고기. Thank you. Happy birthday.
영어야?
영어도 되고 뭐.
네, 막 섞인 말이에요. 어리다.
또 맞춰도 돼요? 또 맞춰도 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영.
Childish.
땡.
자, Child?
땡.
Childish.
오,
Childish.
오, 이건 모른다.
그거 아니지.
전혀.
저요.
전혀 비슷하지 않아요. 네.
영어.
영어! 정답.
내가 영어 했는데.
아이고. 내 점수 살게.
박철영 목사는 저 뒤로 가 있어요.
너무 똑똑해서.
창세기 문제 하나 가겠습니다.
오늘 좀 되는데요?
오늘 되는데.
오늘 되는데.
창세기 6장을 보면 모든 생물을 이제 하나님이 노아를 시켜서 방주에 들어가게 하시죠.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몇씩 들어가게 하셨죠?
둘씩.
둘씩 들어가게 하셨죠.
네.
맞습니다.
낮게 만들고.
암수 한 쌍씩 들어가게 하셨죠? 그렇다면 문제, 그 들어간 동물 중에 가장 비싼 동물은 무엇일까요?
비싼 동물.
목도리가 제일 비싼 게 뭐야, 여보? 목도리가 제일 가죽이 제일 비싼 거? 가죽이 제일 비싼 동물이 뭐야?
안 먹어도 돼. 비싼 동물.
아, 이거는 넌센스입니다.
문제가 뭐야?
이거 가격으로 환산하시면 안 돼요.
가장 비싼 동물.
가장 비싼 동물. 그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동물 중에 가장 비싼 동물은? 네? 아, 네. 막, 네. 그 금액 단위. 네, 아까 전에 그 표정 다시 나왔네요.
<laughs> 엄청나게 큰, 예, 돈 단위.
방주.
저기만 알겠어요. 끝에만.
네.
조요, 조. 뒤에가 좋을 거예요.
아, 네.
예.
아, 역시 목사님 센스.
예.
조.
새 가운데 무슨 조가 뭐가 있을까?
타죠.
아니. 자, 거의 지금 거의 85% 맞추신 거예요. 이거 그냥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뭐조가 있을까?
네. 발레도 있고요.
아, 저요.
네, 우리 사모님.
백조요.
백조! 정답!
야.
역시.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학교 갈 때
이게 재밌어야 되는데 이렇게 제가 고생하셨다는 표현이 나오네요.
이쪽으로 가야 돼.
재밌어요.
점점.
아, 재밌어요. 미치겠어요.
네.
자, 마태복음 4장. 예수님이 갈릴리 해변을 다니시다가 두 형제를 만나죠. 혹시 여러분 그 이름 아십니까?
베드로 안드레.
베드로, 안드레. 아, 이렇게 꾸준한 협조 감사합니다.
끝이 없어.
아니, 정말 진심.
표정 그만.
자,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죠.
계속 협조하다가.
그러면 어부들이 가장 싫어하는 가수 이름은 누구일까요? 네, 곤드레 만드레 틀렸습니다.
곤드레 만드레.
가수 이름.
가수 이름.
가수 이름?
어부들이.
어부랑 상관 있죠. 네, 어부들이 싫어하는 거. 어부들이 싫어하는 한국
한국 가수예요?
네.
가수입니다.
세 글자.
세 글자. 라디오도 진행하고.
배철수.
와.
정답.
야.
그러네. 배철수.
배철수. 오늘 배철수.
오늘 뭐 부자 되신다.
저렇게 무덤덤하게 받아.
자, 성경 퀴즈 마지막 문제 내겠습니다.
이거 지금 몇 장 안 남았어.
네.
당연한 거지.
아, 막 다 드리려고요. <laughs> 그러려고 저 나온 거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거에는 별로 의미를 두지 마세요. 저는 뒤에 프로그램을 위해서 띄우러 나온 사람이니까 그냥 나눠드리러 나왔고요. 네, 어린이들 잠깐만요. 자, 다니엘 6장을 보면은 다니엘의 정적들이 그를 너무 미워해서 30일간 왕의 다른 것에 절을 하면 사자굴에 던지라는 조서를 꾸미죠. 그래서 결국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자들의 입을 봉해서 다니엘을 상하지 않게 하셨죠. 그러면 여기서 문제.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목사님 정답?
천사.
아닙니다.
싸다.
사자가 들어갑니다.
사자가 들어가요?
예.
되게 착한 사자요.
착한 사자?
되게 착한 사자. 정말 우리가 본받고 싶고 응원해주고 싶고
갖다 주세요.
정말 우리 교회에 이런 사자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밥 사자.
네, 틀렸어요.
아, 진짜 저 친구는 정말
괜찮았는데?
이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아, 정말 최악이야. <laughs>
되게 꿋꿋하게 진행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지혜 봉사자?
네!
봉사자?
엄마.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어요.
봉사자.
봉사자. 이거 줘야 된다, 이거.
거의 다 왔어요. 거의 지금 90% 왔어요.
봉사자 아니야? 맞는데?
좋은 사자.
다섯 글자.
다섯 글자야?
봉사자.
정답.
네! 우리 사모님부터.
자원봉사자.
자원봉사자.
아, 나 정답이야.
정답. <laughs> 아니, 제가 이 아기 안고 계십니까?
아.
자, 그러면 이제 퀴즈 문제는 다 됐고요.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좀 서로를 알아가는 게임, 뭐 여러분 오랫동안 아셨지만 <laughs> 서로를 아는 게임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 게임.